우리 일상을 다양한 테마로 꾸미는 문화산책 코너 전해드립니다. 은퇴 후 귀촌을 꿈꾸는 분들 많으시죠? 어떤 방식으로 귀촌을 준비해야 성공적인 귀촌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오늘은 귀촌 로드맵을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을 주는 길라잡이 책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먼저 시골에서 책방을 운영하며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 저자를 만나러 가봤습니다. 김진희 기자가 소개합니다.
한적한 전원 속 책방을 운영하며 인생 2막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책 시골 책방입니다의 저자 임후남 씨. 저자는 은퇴 후 시골에서 사람들과 함께 놀면서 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는데요. 시골 책방이라는 공간을 만들면서 그 꿈을 이뤘습니다.
남편이 퇴직을 하고 나서 시골에 살고 싶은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둘이 살면 좀 심심하니까 책방을 하면서 책방에 누군가 찾아오면 같이 좀 이야기도 좀 하고 그렇게 좀 공간을 좀 갖고 싶었죠. 그래서 시골로 들어왔습니다.
이곳 책방에는 저자의 취향이 가득 묻어있는 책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저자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책들과 더불어 책방지기인 저자가 만족스럽게 읽은 책이어야 책방에 자리할 수 있다는데요.
책을 보시면 좀 다양한 책들이 있는데요. 저는 제가 보고 싶은 책을 갖다 놓습니다. 아마도 저뿐만 아니라 동네 책방들은 다 책방지기에 개성이 담겨 있는 책들을 갖다 놓을 텐데요. 그리고 이제 손님들이 가끔 오실 때 제가 좋은 책은 추천을 해드리는데 그 추천하는 기준은 제가 읽고 우리가 조금 함께 생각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들, 그리고 우리 사회를 좀 생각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추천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책을 읽으러 오는 손님들과 소통하기 위해 수시로 자리를 만들고 있는데요. 저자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책방을 운영하는 힘을 얻고 있습니다.
책을 매개로 다양한 사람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제가 책방을 하기 전에는 오랫동안 기자 생활을 했었는데요. 기자 생활을 할 때는 어떤 목적을 갖고 사람을 만나고 인터뷰를 했는데 제가 이렇게 책방을 하면서는 누군가가 이곳을 찾아오는 것이잖아요. 그 사람들은 마치 들에 있는 들꽃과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가 찾아올지 모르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그들의 세상을 배우고 또 그들의 생각도 배우고 그래서 새로운 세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저자는 세상을 보는 시각을 넓히기 위해 책방에서 예술 콘서트, 작가 강연 등 다양한 문화 활동을 시도하는데요.
이곳을 찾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문화활동을 알리고 싶어서인데요. 사람들이 쉽고 재미있게 찾을 수 있도록 책방 축제도 기획했습니다.
책방이라는 공간은 이제는 책만 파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일종의 동네의 문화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매주 월요일마다 독서 모임을 하고 있고요. 에세이 창작 교실, 클래식 콘서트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작가의 만남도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 지난주 주말에는 시인 정호선 선생님 오셔가지고 아주 좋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저는 책방을 하는 사람이니까 책방 축제를 좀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21곳의 동네 책방들이 모여서 책방 축제를 엽니다. 근데 사실은 책방 축제라고 해서 책만 판매하는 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작가와의 만남도 있고 동시교실도 있고 책 말고도 수공예 공방들이 한 30곳이 좀 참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볼거리가 많은 거죠. 이곳을 둘러본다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힐링이 되고 굉장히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람과의 만남을 좋아하고 문학을 사랑하는 저자. 저자는 자신의 일상을 한 권의 책으로 모았습니다. 책 시골 책방입니다는 저자가 한적한 시골에서 책방을 운영하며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솔직 담백하게 적었는데요. 책방을 문화 공간으로 만들고자 다양한 도전을 하는 저자의 모습과 도서의 유통구조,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전하는 말까지 책방지기로 사는 저자의 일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복잡한 생활에 지친 분들이나 책방 운영을 꿈꾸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읽은 그 시 한 구절이 사실 마음을 칠 때가 있거든요. 책의 한 구절도 마찬가지인 거죠. 책 한 권이 사실은 누군가에게 들어가서 사람의 인생을 바꾼다고 하잖아요. 책이 사실은 저를 여기까지 끌고 온 것도 있고요. 책은 다른 세상을 만나게 합니다. 지금의 세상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다면 책을 읽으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책은 마음의 양식이라고 하죠. 하지만 막상 책 읽기를 시작하는 것은 어려운데요. 그렇다면 먼저 책과 친해지기 위해 가까운 시골 책방으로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책 어디에나 우리가는 삶의 터전으로 지리산을 선택한 25명의 이야기를 담은 에세이집입니다. 20대부터 50대까지, 귀촌 1년차부터 15년차까지 다양한 사람들의 귀촌 라이프를 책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책에선 각자의 삶에 맞는 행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지리산이지만 다양한 삶의 모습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남들과 다른 삶을 꿈꾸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다음에 소개할 책은 서울을 떠난 새내기 지방인들의 조언을 한 권의 책으로 담은 책입니다. 책 탈서울 지망생입니다는 먼저 서울을 떠난 탈서울 선배들이 어떤 기준으로 정착지를 정했고 찾아갔는지를 이야기하는데요. 탈서울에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도시를 벗어나는 삶에 필요한 실용적인 정보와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탈서울을 꿈꾸는 지망생이라면 한 번쯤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지금까지 화제의 신간 소개해드렸습니다. NBS 김진입니다.